많은 사람들이 고고다이브를 택한 이유, 그것은 바로 무제한 연습반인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다녀온 연습반 예약하는 법부터 장비대여, 연습하는 순서, 종합운동장 잠수풀 리뷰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Come on!
고고다이브.
무제한 연습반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시죠? 고고다이브에서 프리다이버, 즉 초급 자격증을 받기 위해선 초급 일 강, 연습반, 초급 이 강에서 시험을 본 후 통과하면 프리다이버 자격증을 받을 수 있어요. 무제한 연습반은 바디코디 어플을 통해 연습반을 신청할 수 있어요. 초급 일 강을 들은 분들이라면 이미 가지고 있는 어플입니다. 바디코디 홈에서 예약, 원하는 날짜, 원하는 장소, 연습반 항목에서 예약하기 누르면 끝! 매월 십 일, 이십육 일은 일정 업데이트 날인데요. 오픈되는 시간 아홉 시에 맞춰서 들어오면 쉽게 예약할 수 있어요. 꿀팁을 드리자면 예약을 못해도 위약금 물기 전인 삼 일 전에 취소자가 많아요. 취소 티켓을 꼭 노려보세요. 연습반이 열리기 하루 이틀 전에는 담당 강사님이 단톡방을 만들어주셔요. 잠실 종합운동장 잠수풀은 강사 동행이 필수랍니다. 가격은 주중 만 오천 원, 주말에는 이만 원인데요. 강사님께서 빌려주시는 장비 대여료는 다음과 같아요. 스노클 마스크 오천 원, 오리발 오천 원, 슈트 삼천 원. 잠수풀마다 강사님마다 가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예를 들어 주중 연습반 방문인데 스노클 마스크는 있지만 오리발은 없다. 만 오천 원에 오천 원을 더해 이만 원에 이용 가능하답니다. 만약 일곱 시 연습반 시작이라면 시작하기 십 분 전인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방문해주세요. 한 사람이라도 늦으면 다 같이 늦게 들어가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연습반을 즐겨볼까요? 종합운동장 잠수풀을 도보로 이용할 시 종합운동장 팔 번 출구에서 매우 가까워요. 바로 앞에 난 숲길을 따라 오른쪽 방향으로 십 분 정도 쭉 걸으면 도착할 수 있어요. 자차로 이동할 시 주차는 한 시간에 이천사백 원, 오 분당 이백 원씩 추가돼요. 제가 간 날에는 야구 시즌이라 만차였는데요. 근처 공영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었어요. 야구 시즌에는 차가 굉장히 많아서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종합운동장 잠수풀 입구는 스킨스쿠버 풀장이라고 적혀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강사님께서 락커키를 주셔요. 신발을 풀장 전용 슬리퍼로 갈아 신어주세요. 화장실도 바로 앞에 있어요. 입구에서 안으로 쭉 들어가면 샤워실이 있습니다. 사물함은 크지 않은 편이고 샤워기는 여섯 개로 빨리 가지 않으면 웨이팅이 있을 때도 있어요. 드라이기는 두 개 있었고 탈수기는 따로 없었습니다. 씻고 나오면 미리 신청한 장비를 받을 수 있어요. 강사님께서 버디를 배정해 주셔요. 혼자 와도 편하게 버디를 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몸을 미리 풀 수 있게 준비 운동도 해줍니다. 영차 영차. 종합운동장 잠수풀은 가로 십오 미터, 세로 십팔 미터, 수심 오 미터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은 일 부 열 시부터 두 시, 이 부 두 시부터 여섯 시, 삼 부 여섯 시부터 열 시입니다. 출수 시간 포함이에요. 초급 자격증을 따기 위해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스태틱을 통해 수중에서 숨참기 및 프리다이빙 호흡법을 연습해요. 준비호흡, 최종호흡, 무호흡, 회복호흡으로 일 분 삼십 초 동안 숨참기를 연습합니다. 버디와 번갈아가며 연습해주세요. 이 단계, 몸풀기를 할 수 있게 스노클링을 통해 수영장 한 바퀴 정도 finning 연습을 해주세요. 이, 삼 미터 수심에서 자연스럽게 수평 방향으로 가는 다이나믹을 연습하세요. finning을 할 때는 너무 크지 않게 다리가 사십오에서 육십 도가량 벌어지게 해주시고 발목에 가볍게 힘을 주셔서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해주세요. 사 단계, V에서 프리이멀전을 해줄 건데요. 줄을 잡고 수심 다이빙으로 이퀄라이징 연습을 해주세요. 팔 한 번 당기고 이퀄라이징 한 번 하겠다는 마음으로 수행해주세요. 귀에 공기가 들어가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면 멈춰서 동일한 수심에서 한 번 더 진행해주세요. 프린이들은 아무래도 처음에 프리이멀전 자세를 잡기 힘들어요. 다리는 위로 올려 수직이 될 수 있게 시선은 줄을 꼭 바라봐주세요. 오 단계, 덕다이빙을 통한 입수 자세를 연습해주세요. 처음에 물과 수평이 되게 만들어준 후 수면 이퀄라이징 후 구십 도로 숙여 수면과 다리가 수직이 되게 만들어주세요. 자세한 영상은 고고다이브 유튜브에도 있어요. 덕다이빙과 동시에 줄을 따라 들어갈 수 있도록 씨더블유티를 연습해주세요. cwt, 콘스탄트웨이트란 줄 기준으로 내려갔다 올라오기 연습인데요. 덕다이빙을 한 뒤 줄을 바라볼 수 있도록 V와 비스듬히 위치해주시고 입수 후에는 줄을 응시하며 내려갔다가 캔디 볼이 나타나면 멈춰 몸을 돌려주세요. 몸을 다시 수면을 향해 돌린 뒤 줄을 바라보며 finning으로 올라와 주면 됩니다. 연습 순서는 예시일 뿐 잠수풀의 상황과 강사님의 통제에 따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연습반 지박령이 드리는 꿀팁! 연습반은 기본적으로 강사님이 가르쳐주는 시간은 아니지만 가볍게 봐주는 건 무조건 가능해요.
네, 들어가서 안 돼요. 거꾸로 했을 때. 어, 그때는 왜 안 될까요? 머리 그리고
와서 강사님에게 적극적으로 질문해주세요. 버디 없이 다이빙은 금지예요. 버디가 화장실에 간다면 쉬어주세요. 제발. 고고 대표님이 추천하는 방법. 사다리에서 핀을 벗고 이퀄라이징 연습을 해보세요. 프리다이빙은 헤드 퍼스트가 기본이지만 이퀄라이징을 더 친숙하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한 다리 들어가서 이퀄, 또 한 다리 들어가서 이퀄. 달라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연습을 다 하고 나선 빌린 장비를 잘 반납해주고 종합운동장은 키를 모아 강사님께 반납합니다. 즐거운 연습반 시간 끝! 모두 프리다이버가 돼서 만나자고요.